안녕하십니까. 예배를 지나 삶으로 우리의 신앙이 확장되기를 바라면서 오늘도 말씀을 함께 나누려고 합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나눌 말씀은 창세기 십이 장 십 절에서 이십 절까지 말씀입니다. 아브라함이 가나안 땅에 와서 경험하게 된 기근에 대한 이야기가 이 본문의 말씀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성경을 읽어보시면 우리가 쉽게 이해할 수 있는 내용입니다만은 아브라함이 경험한 이 사건 속에 우리의 신앙생활의 모습이 담겨 있다고 생각하면서 이 말씀을 함께 살펴보면 좋겠습니다. 아브라함은 지금 갈대아 우르를 떠나서 가족들과 함께 먼 여행을 해왔습니다. 갈대아 우르는 물이 많은 곳이죠. 문명이 이미 발달해 있는 큰 나라이고 어, 풍족한 것이 있는 도시입니다. 그것을 떠나서 하나님께서 지시하시는 땅 가나안에 이르렀습니다. 그런데 가나안에 와보니 가나안은 갈대아 우르와 비교해보면 척박한 땅이었습니다. 비가 많이 내리지 않았기 때문에 농사 짓기가 어려웠고 항상 물이 부족했죠. 비가 그치게 되면 땅은 말라버리고 사람이 살기 힘든 상황이 되고 말았습니다. 네, 가나안 땅에 이르러서 아브라함이 하나님을 예배하면서 하나님의 뜻을 따라 살아가고 있는데, 아브라함이 한 일 중에 하나는 베델에 제단을 쌓고 여호와 하나님께 감사의 제사를 드리는 일이었습니다. 제단을 쌓는다는 것은 굉장히 중요한 일이죠. 아브라함은 가나안에서 하나님과 동행하기 원했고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기를 소망했습니다. 때 제사를 드릴 때 아브라함에게는 새 나라와 새 민족에 대한 기대가 가득했겠죠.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일들이 이루어지기만을 기다리면서 그 땅에서의 삶을 시작합니다. 그런데 아브라함이 기대했던 것과는 달리 가나안에 기근이 찾아왔습니다. 비가 내리지 않았다는 말이죠. 비가 내려야 할 계절이 되었음에도 불구하고 비가 내리지 않자 물이 마르기 시작했고 농사 짓는 일과 가축 키우는 일도 힘들게 되었습니다. 생존이 위협받는 상황이 찾아온 것이죠.
갈대아 우르에서는 경험해보지 못했던 일입니다. 하나님을 믿고 말씀을 의지해서 약속의 땅에 왔는데 그에게 찾아온 것이 가뭄이었을 때 아브라함이 어떤 감정을 갖게 되었을지 한번 상상해 보면 좋겠습니다. 예수님을 믿으면 구원받고 또 예수님을 믿으면 복을 받는다는 생각을 우리가 하죠. 뭐 성경이 우리에게 약속하고 있는 바이기도 합니다. 그런데 예수님을 믿고 살기로 결심하고 예배하는 삶을 시작하는데 우리 삶에 어려움이 찾아옵니다. 문제가 생기고 하는 일이 잘 되지 않고 질병이 찾아오기도 하죠. 이런 상황에서 우리가 느끼는 감정이 있습니다. 두려움이 생기기도 하고 불안감이 생기기도 하죠. 내 이전에 가지고 있던 종교를 버리고 예수님을 믿기로 했을 때 사람들이 느끼는 불안과 두려움들이 있습니다. 내 성공과 복을 바라고 예수님에게로 나왔는데 성공과 복은 오지 않고 힘든 일들이 이어지면 잘못된 선택을 한 것은 아닐까 하면서 걱정하는 사람들도 적지가 않습니다. 뭐 오랜 세월 예수님을 믿고 살아왔는데 내가 신앙하며 살아온 삶의 결과가 이것인가 라며 불평을 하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마음에 불평이 일어나는 거죠. 믿고 살아온 삶, 또 헌신하며 살아온 삶에 어울리는 보상이 주어지지 않는다는 생각이 들기 때문입니다. 그럴 때 우리는 믿음이 흔들리며 우리 지나온 살아온 삶이 잘못된 것은 아닐까 하는 의심을 갖게 되죠. 기근이 계속될 때 아브라함은 가나안에서 살기가 어렵다는 생각을 했습니다. 당연한 일이죠. 사람은 물이 필요하고 또 먹을 것이 필요합니다. 마실 물이 없고 먹을 물이 없, 먹을 음식이 없게 되면 생존이 위협받기 때문에 두려워하는 것은 어쩔 수 없는 일입니다. 네, 아브라함은 가족들의 생존을 위해서 무엇인가를 해야 했죠. 아내와 자신을 따르는 많은 사람들이 있었죠. 그의 종들이 있었기 때문에 그 모든 사람들을 위해 적절한 선택을 해야 했습니다. 아브라함의 선택은 물이 있다고 한 애굽으로 내려가는 것이었습니다. 떠나온 갈대아 우르로 다시 돌아갈 수는 없었기 때문에 그가 경험하지 않은 땅 애굽으로 내려가기로 결정합니다. 그곳에는 물이 있다는 소문이 들렸고 많은 사람들이 애굽으로 가고 있었기 때문이죠. 애굽으로 향해 가는 무리들에 섞여 아브라함도 이동을 하게 됩니다. 아브라함이 애굽으로 가보니 애굽 역시 물이 풍족하고 문명이 발달한 도시들이 있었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그곳에서 살고 있었죠. 갈대아 우르에서 경험한 것과 비슷한 모습입니다. 사람들은 다르고 문화의 차이는 있지만 풍요로운 땅에서 사람들이 살아가는 삶의 모습은 크게 다르지 않았습니다. 갈대아 우르에서 경험했던 것과 비슷하게 애굽에서도 거친 사람들과 자신의 힘을 믿고 의지하며 살아가는 사람들을 볼 수 있었습니다. 그곳에서 권력을 가지고 자신의 힘을 과시하는 사람들을 볼 때 아브라함은 두려움을 느끼게 되죠. 애굽 사람들에게 호의를 기대하기 어렵다는 사실을 금방 알게 됩니다. 애굽 사람들은 가뭄을 피해 국경을 넘어온 난민들을 친절하게 대하지 않았습니다. 요즘도 마찬가지죠. 난민들에게 친절한 나라는 많지 않습니다. 그래서 아브라함은 위협을 느끼면서 애굽 사람들 사이에서 살아가기 위해서 여러 가지 생각들도 하고 방법을 찾게 됩니다. 어떻게 해서든지 가나안 땅에 비가 내릴 때까지 애굽에서 살아남아야 했기 때문이죠. 네, 아브라함이 애굽에서 살아남기 위해서 선택한 한 가지 방법이 자신의 아내를 누이라고 속이는 것입니다. 뭐 실제로 자신의 아내는 자신의 친척이기도 했기 때문에 뭐 완전한 거짓말이라고 할 수는 없겠죠. 그래서 아브라함은 아내를 누이라고 말함으로 애굽 사람들의 호의를 얻기를 바라고 있었습니다. 아브라함의 아내 사래는 아직 아름다웠기 때문이죠. 십일 절부터 십삼 절까지 그때 일을 이렇게 기록합니다. 그가 애굽에 가까이 이르렀을 때에 그의 아내 사래에게 말하되 내가 알기에 그대는 아리따운 여인이라. 애굽 사람이 그대를 볼 때에 이르기를 이는 그의 아내라 하여 나는 죽이고 그대는 살리리니 원하건대 그대는 나의 누이라 하라. 그러면 내가 그대로 말미암아 안전하고 내 목숨이 그대로 말미암아 보존되리라 하니라. 아멘. 아브라함은 두려움 때문에 사람들을 속이기로 결정했고 그의 아내가 위험한 상황에 놓일 수도 있는 환경을 만들게 됩니다. 그런데 이런 문제를 생각할 여유가 아브라함에게 없었던 거죠. 자신의 아내의 안전의 문제라든지 정직함이나 진실함 같은 것을 생각할 여유가 없었습니다. 두려움이 너무나 컸기 때문이죠. 그러니까 우리가 종종 어떤 일에 대한 두려움을 느끼게 되면은 잘못된 선택을 하게 됩니다. 두려운 상황을 피하기 위해서 무엇인가를 결정할 때 잘못된 선택을 하게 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네, 두려운 일을 만나게 되더라도 우리가 마땅히 해야 할 일이 무엇이며 우리가 지켜야 할 도리가 무엇이며 또 우리가 따라야 할 말씀이 무엇인지를 먼저 생각해야 하지만 두려움이 우리 마음과 생각을 압도하게 되면은 그런 여유를 가지지 못하게 되죠. 그래서 두려움에 떠밀려서 잘못된 선택을 하는 경우들이 적지가 않습니다. 아브라함이 애굽에 내려가서 두려움 때문에 잘못된 선택을 하게 됐죠. 믿음의 사람이고 믿음의 조상이라고 불리며 갈대아 우르를 떠날 정도로 알지 못하는 땅을 향해 먼 여행을 할 정도로 아브라함이 하나님을 믿었지만 그의 믿음은 아직 연약했고 충분히 성숙하지 못한 상태였다는 사실을 우리가 발견하게 됩니다. 네, 우리 신앙의 삶이 이렇습니다. 예수님을 믿고 처음 시작할 때 강한 믿음이 보입니다마는 여러 가지 삶의 상황들 속에서 우리 믿음이 연약한 것이 드러나게 되죠. 그 믿음의 약함은 주님과 동행하는 삶을 살아가면서 점점 더 강해지고 성숙해집니다. 믿음이 온전함에 이르게 되는 긴 여정이 우리 신앙의 삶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아브라함은 애굽에서 하나님을 온전히 의지하지 못했습니다. 그 믿음이 확고하지 못했죠. 애굽에서도 하나님께서 자신을 보호해 주실 것이라는 믿음을 갖지 못했기 때문에 자신의 생각과 지혜로 문제를 해결해 보려 합니다. 자신의 안전을 확보하려고 애를 쓰는 거죠. 그런데 하나님의 은혜는 믿음이 부족한 아브라함에게도 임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아브라함이 부족한 자, 연약한 자, 아직 믿음이 충분히 성장하지 못한 상태라는 사실을 알고 계셨고 그를 꾸짖지 않으시죠. 연약한 사람을 긍휼히 여기시는 하나님의 사랑이 여기에서 나타납니다. 네, 하나님은 아브라함의 믿음 약함을 꾸짖으시기보다는 말없이 아브라함을 보호하시고 그의 아내 사래를 지키심으로 일하십니다. 하나님의 은혜를 나타내시는 거죠. 십칠 절을 보면은 성경이 이렇게 기록하죠. 여호와께서 아브라함의 아내 사라의 일로 바로와 그 집에 큰 재앙을 내리신지라, 이렇게 기록합니다. 뭐 우리가 생각할 때는 잘못한 사람이 아브라함이기 때문에 아브라함을 꾸짖는 것이 하나님의 의인 것처럼 보입니다마는 하나님께서는 아브라함을 위해 일하심으로 하나님의 의를 나타내기로 결정하셨습니다.
하나님의 행동은 매우 신속했죠. 그래서 아브라함과 사라를 애굽 왕의 손에서 보호하시기 위해서 하나님께서 전능하심으로 나타나시고 일하십니다. 애굽 왕과 그의 백성들을 압도하시며 그들을 지배하시죠. 그렇게 하심으로 하나님께서 자기 백성들을 보호하시는 것을 우리가 보게 됩니다. 바로는 하나님의 전능하심과 영광스러움을 깨닫고 사래를 아브라함에게 다시 돌려보내죠. 네, 이 일로 인해서 아브라함은 애굽에서 평안하게 지내다가 가나안으로 돌아갈 수 있게 되었습니다. 아브라함이 생각하지 못했던 방법으로 하나님께서 아브라함과 함께 하셨고 아브라함을 보호해 주신 것입니다. 하나님은 자비가 많으시고 또 오래 참으시는 분입니다. 아브라함의 연약함을 꾸짖지 않으시고 아브라함과 함께 하시고 또 아브라함을 보호해 주시죠. 아브라함에게 임한 이 하나님의 은혜가 우리 삶에도 임한다는 사실을 기억하면서 살아야 되겠습니다. 우리가 연약할 때 하나님은 우리 연약함을 꾸짖지 않으시고 우리를 지키고 보호하십니다. 특별히 우리가 예수님을 믿은 지 얼마 되지 않고 우리 믿음이 연약할 때 이런 특별한 하나님의 긍휼과 보호가 우리와 함께 한다는 사실을 믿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 소망을 가지고 우리가 살아야 되겠죠. 네, 우리 신앙의 삶이 이어지고 긴 시간 동안 우리가 하나님과 동행하게 되었을 때에도 우리는 여전히 연약하죠. 뭐 신앙이 성장한다고 해도 완전함에 이를 수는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항상 우리는 하나님의 긍휼을 의지하며 살아야 됩니다. 우리를 꾸짖지 않으시는 하나님, 연약한 우리를 불쌍히 여기시는 하나님, 우리 믿음 없음에도 불구하고 우리를 보호하시고 오래 참으시며 인도하시는 하나님, 그 하나님을 믿고 소망하면서 살아가야 되겠습니다. 어, 이 본문의 말씀을 우리가 함께 생각하면서 어, 구역의 가족들과 어, 이야기해 볼 만한 주제들을 생각해 봅니다. 네, 하나님은 우리가 연약하고 하고 때때로 악함에도 불구하고 우리를 버리지 않으시고 끝까지 인도하시죠. 하나님의 자비와 오래 참으심을 경험한 일이 있다면 함께 이야기해 봅시다. 우리 가족들과 함께 이 주제로 자신의 경험을 이야기해 보시면 좋겠습니다. 원망이 일어나고 의심이 생기고 불평하게 될 때가 있죠. 믿음의 삶을 살아왔는데 우리에게 주어지는 삶의 결과 혹은 보상, 어떤 경우에는 우리가 원하지 않는 여러 가지 일들, 그런 사건과 사고 이런 것들을 만나게 될 때 우리 마음이 흔들리곤 합니다. 네, 그런 순간의 경험들 이야기하면서 서로를 위해 기도할 수 있겠습니다. 우리는 모두 연약한 사람이라는 사실을 기억하면서 서로를 위해 기도하고 하나님의 은혜를 구해야 되겠죠. 두 번째 우리가 생각해 볼 것은 우리 믿음의 상태에 대한 것입니다. 우리 믿음은 어떤 날은 강철같이 단단하다가 어떤 순간은 유리처럼 약해지곤 합니다. 우리 믿음이 약해지고 심지어 하나님을 의심하는 순간에도 하나님이 우리를 보호하신다는 사실을 기억해야 되겠습니다. 변함없는 하나님의 사랑을 노래하는 찬양을 알고 있다면 서로에게 소개하면서 함께 찬양을 불러 봄으로 우리 가족들의 모임이 풍성해지면 좋겠습니다. 아, 과거에 제가 많이 불렀던 찬양의 가사가 이런 게 있습니다. 하나님 한 번도 나를 실망시키지 않으시고, 어, 이런 어, 가사가 있죠. 하나님은 한 번도 우리를 실망시키신 일이 없습니다. 우리는 하나님을 원망할 때가 있지만 하나님은 우리의 연약함을 꾸짖지 않으시고 우리를 붙들어 주시고 인도해 주시죠. 그 하나님의 인자하심, 그 크신 사랑을 의지하면서 한 주간도 살아가시기를 바랍니다. 주님의 말씀, 주님의 은혜가 우리 삶에 풍성하게 되고 우리의 예배가 우리 삶 속에서도 온전하게 나타나기를 소망하면서 오늘도 주의 은혜 가운데 살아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잠시 함께 기도드리겠습니다. 은혜로우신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연약하고 부족하며 때때로 악한 자가 됨을 고백합니다. 우리를 불쌍히 여겨주시고 우리의 허물을 사하시며 우리를 붙들어 주옵소서. 한없는 은혜로 우리와 함께 하시기를 원하며 모든 가족들과 함께 할 때 주의 임재가 나타나기를 원합니다. 우리 구역 모임 가운데 주께서 임재하셔서 우리 각 사람들을 만나주시며 주의 위로와 은혜를 넘치도록 허락하시고 우리 믿음이 온전해지며 더 강하여지도록 도와주옵소서. 우리가 만날 때마다 기쁨과 감사가 충만하게 하옵소서. 감사드립니다. 우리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